야야야, 미드 뭐하냐? 들어가면 호응을 해야 할 거 아니야. 정말 미치겠네. 야, 내가 미드에 와드를 몇 개나 박았는데 넌 기본만 딱 박냐? 어? 좀 핑크 와드도 좀 사서 좀 박아야 될 거 아니야. 좀 박아, 박아, 박아! 아, 역갱 당했잖아. 야, 그리고 갱은 안 가냐? 어? 뭐 이것들은 뭐야? 야, 미드든 top이든 좀 들어가줘야 될 거 아니야. 아휴, 아니다, 아니야. 내가 너한테 뭘 바라겠냐.
아, 미안해.
그만하자. 그만해. 허기진다, 허기져. 내려가서 저 컵라면이나 하나 좀 가지고 올래?
무슨 컵라면이야.
나 지금 너무 노동을 해서 너무 허기지거든?
노동? 무슨 노동? 아니 우리 여기 오빠 와가지고 4시간째 게임밖에 안 했어. 노동? 무슨 노동? 오빠 노동 하나도 안 했어.
정신적인 노동이 얼마나 허기지는데.
배달시켜. 또 가족이 쪽팔려.
배달시키면 1시간 뒤에 나올 거잖아.
아니 우리가 무슨 고딩이야? 중딩이야?
야, 너 나 게임 잘해서 멋있다며. 그래서 사귀는 거라며. 그리고 솔직히 모텔에서 게임하는 거 네가 하자고 한 거 아니야?
아니 뭐 그때 코로나 때니까 어쩔 수 없었던 거고. 아니 대마못해 좋다고 한 건 오빠잖아.
그러니까 컵라면이나 하나 더 먹자고. 그리고 오면서 토스트 좀 구워.
토스트 좋지. 근데 오빠 있잖아. 오빠는 독립 안 할 거야?
어? 독립?
응.
야, 독립하면 돈이 얼마나 드는데. 네가 해, 독립. 아, 그러면 되겠네.
내가?
어.
아니 근데 형수님이 눈치 안 줘?
야, 우리 형수님 날개만 없지 천사다. 아니야, 곧 날개 생길걸? 그러니까 요즘 계속 이게 어깨 축지가 막 간지럽다고 막 여기 막 파닥파닥파닥.
토스트 두 쪽 먹을 거야, 한쪽 먹을 거야?
아이, 두 쪽은 너무 헤비하지.
그지?
어. 응.
나 오늘 먼저 갈게.
야, 안 하고?
어, 나 오늘 못해.
아직 안 끝났어? 그럼 말을 하지. 아깝게 괜히 방 잡았잖아. 아니다. 그냥 오늘 밀린 영화나 봐야겠다.
자기 전에 전화할게. 전화 받아.
아, 괜찮아. 그냥 영화 보다 그냥 바로 잘게.
우리 그냥 여기서 헤어져.
그래, 가. 잘 가. 너 내가 전철역까지 데려다 줄 줄 알았어?
헤어지자고. 이별하자고. 이해 못해서 끝내자고.
야, 너 왜 그래?
나 이제 오빠 싫어졌어.
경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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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아.
아저씨? 아저씨!
경아, 솔직히 말해봐. 왜 헤어지자는 거지?
집에서 선보라고 해요. 아.
차고. <laughs> 울지 마, 경아.
전 아저씨 없으면 안 돼요. 근데 아저씨는 저랑 지금 결혼할 수 없잖아요. <laughs> 아저씨! 오늘이 마지막 밤이에요. 내일이면 우리 볼 수 없어요.
결국 나도 경아한테 스쳐가는 남자 중 하나인가?
아저씨.
경아.
진짜 이유를 말해.
다 말해?
어, 다 말해.
모텔 예약할 때 꼭 그렇게 큰 소리로 모텔비 아깝다고 말해야겠어? 아, 그리고 밖에서 밥 먹고 들어오면 되잖아. 꼭 모텔에서 컵라면을 먹어야겠냐고.
아니, 너 컵라면 맛있다며.
아, 가끔 먹어야 맛있지. 올 때마다 먹으면 맛있겠어? 그리고 나 키스할 때마다 컵라면 또 먹는 것 같은 기분 알아?
아니, 너 언제나 그 다짜고짜 키스가 막 이렇게 흥분된다며.
아, 그래도 양치질을 하고 있었어야지. 아, 말하는데 어디가?
양치질이야!
아, 왜 또 갑자기 또 양치질이야?
아니, 양치질 하고 하라며.
지금? 이 상황에?
어, 응. 너 이렇게 막 화내면서 막 앙탈 부리니까 섰어.
누구보다 더 밝게 빛나는 거야. 고민거리 모두 던져버리고 결국엔 이겨낼 거야. 웃게 될 거야. 내 인생을
너희들은 특별히 시험 하나 치고 가야겠다.
중식 제공에서 중식은 무엇인가요? 중식은 대표적인 게 짜장면이지?
탕수육이지.
책을 읽으라고.
우리도 숨 좀 쉬자고요.
새로울 거야.